포스형 캐릭이 지금 투력 얼만데? 140만? 지짐형이 말한 거면은 저 형은 진짜 구라가 없거든? 맞는 정보긴 할 거야. 수영이 형이 방송에서 말했다고. 나리랑 통화 한번 해볼까?
여보세요?
아, 자고 있었어?
아니요?
아, 오빠 방송 중인데 그 뭐냐, 포스형 캐릭 거부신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혹시.
아, 아니, 대충 마음 좀 정하신 것 같긴 한데, 왜요? 오빠 관심 있어요? 오빠 그만 좀 세져요.
아?
아, 뭐 오빠가 여기 다 씹어 먹을 거예요. 오빠 혼자 할 거예요?
아니.
그만, 그만 좀 캐릭 좀 모아요.
일단 흥분하지 마시고요. 어차피 우리는 당분간 안 만나.
언젠가 만날 거 아니에요. 그만 세져요.
아, 우린 당분간 안 만난다고.
그만 이제. 그만 욕심 그만. 그럼 그렇긴 한데 언젠가 만날 거 아니에요.
저 언젠간 만나겠지. 야, 나 요즘 돈 안 써.
알겠어요.
어, 알았어.
네.
138만 만들려면은 일단은 많이 들어가죠. 진짜 많이 들어가죠. 그러니까 내가 그 캐릭이 지금 어느 상태인지 모르니까 쌍신화로 138만이면은 내실 다 올린 거야. 내가 봤을 때 최소 3, 4신화 예상합니다. 왜냐면은 만약에 쌍신화로 2신화, 뭐 예를 들어서 변신 인형 신화로 138만이다? 이거로 138만이면 거의 수상킹급으로 내실 다 올린 거예요. 일단은 무조건 아티팩트는 올백, 아티 올백, 올백, 4개 올백 돼야 되고, 템 컬렉 최소 85%에서 86% 이상, 장비 13검 11 방어구, 악세 5로 이상, 세공 세팅 끝나야 되는 사이즈. 이 사이즈예요. 이거 아니면은 힘들어. 그리고 이것도 쌍신화로 이거라고 하면은 전설 장판은 당연히 풀이어야 되고, 초월도 거의 다 되어야. 138만 찍으려면은 최소 6, 7억 써야 돼. 최소 7, 8억. 138만은 최소 7, 8억이야. 최소로. 꽃분이 136만? 야, 꽃분이 또 아티 80에다가 또 야무지게 올렸네. 야, 또 야무지게 올렸어. 너 초상화 다 끝냈지? 아티가 아직 70이야. 너 내실 진짜 좋구나. 야, 근데 그러면은 너 스킬 세트으로 136만이지? 맞지? 정확하지? 존나 빠꼼이지? <laughs> 그래, 거의 비슷하지. 왜냐면은 너 아티가 60이 안 될 때 내가 네 투력을 알고 있거든. 근데 70에 초상화 거의 끝내고 투력 81%면은 아직 136만은 안 된 거야. 그럼 가자.
리셋.
여섯 뽑기 들이대. 야, 존나 빨라. 연속 뽑기로 해야 되네. 존나 빨라.
연속 뽑기가 답이네.
승리 형.
존나 빠르네.
어.
지금 뽑아주는 거 밑장 깔아주는 거 상관없어. 결국 내가 뽑을 거니까. 크렁키 형도 뽑는다.
걸렸어. 제대로 걸렸어.
크렁키 형 뽑는다. 좆됐다. 경쟁자 생겼다. 씨. 제발 1등. 900개 남았어. 15조에. 이게 지금 몇만 다 20만 다이아치거든요. 야, 이거 인형하려면 지금 하는 게 씨, 무조건이네 이거. 이게 보니까 한 번 뽑을 때마다 1%가 오르거든? 지금 나랑 같이 뽑는 사람이 한두 명 더 있어. 나 초조하다 씨. 좆됐다 이거 씨발. 또 이거 밑장판만 깔아놓는 거 아니냐 이거. 됐다 씨. 확률 존나 올라갔다. 아니야, 나 혼자 안 하고 있어 지금.
정예 던전 있잖아요. 상점. 혹시 한 번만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두세 명이 지금 같이 하고 있어 지금. 갑자기 씨 때로 한다. 야, 어떡해! 좆됐다. 못 뽑았다 씨. 못 뽑았다. 어떡해! 어떡해! 빨리 충전해주세요. 어떡해! 아! 가맹점 한두 조각 빨리 충전해주세요. 빨리 충전해주세요. 상황이 여기 급해요. 어떡해! 야, 존나 많이 뽑아 사람들. 사람들 존나 뽑는다. 계속 줄어드는 거 봐. 좆됐다. 나 이거 못 볼 것 같아 이거. 아, 나 이거 못 볼 것 같아 이거. 나 자신 없어. 우리 너네 서버도, 아, 형님네 서버 난리 났어요? 아, 나 힘들 것 같아 이거. 안돼 안돼, 한 번 해야지 병신 새끼야 수삼아. 빨리 집중해. 아, 나 초조하다. 아, 지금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하나씩 충전하고 있어요. 아, 크런키 형.
트렁키요.
아, 크런키 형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크런키 형 축하 축하. 아, 천다리도 안 되는 학고령 멧돼지 새끼 마운자로 맞아도 처먹는 씹돼지. 자, 도구 형님 전화 좀 할게요. 잠깐만요. 김민국 저 도구 형이거든? 잠시만요. 도구 형 전화 받으세요. <laughs> 자, 도구 형 통화 갑니다.
형이거든요.
실시간으로. 예, 김민국. 자, 도구 형 통화 갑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 방금 방송 소리 났다. 여보세요?
아, 왜, 나 좀 아파. 감기 걸렸어.
아, 여기 방금 제 방송 소리가 나간 것 같거든요, 형님. <laughs> 아이, 김 불도그 발바닥 때만도 못하네요. <laughs> 아, 아, 진짜. 아, 여기 오셨어요, 형님. 아무 일 없어요. 어떤 병신 새끼가. 아, 형님, 죄송해요, 형님. 어떤 개 병신 새끼가 어그로 끌어가지고. 예, 그냥 형님, 보고 싶어서 전화 드렸습니다, 형님. 어떤 그냥 한방감도 안 되는 병신 새끼가 어그로 끌어가지고, 그냥, 그런 새끼 만나면 그냥, 따귀를 그냥 1시에서 7시 방향으로. 아유, 그냥. 여기 새끼. 아, 저기.